안녕하세요 여러분, 웅이스 게임입니다. 오늘은 게임은 안 해도 뭐 이, 이 판때기로 어몽어스 맵 넓이를 알려줄게요. 일단 그 우주선 처음 할 때 계속 들어가는 맵 우주선 넓이는 이 정도입니다. 이건 없는 거예요. 말하자면 이 정도. 꽤 좁죠? 그렇지요, 감독님. 됐다고요?
네.
아, 그리고 마코스 맵은 이 정도입니다. 와, 차이가 너무 나는데. 그리고 마지막으로 폴로스! 아, 폴로스! 폴로스는 던, 아, 왜 좁혔나요? 던, 떠던, 던. 이 정도입니다. 제가 공부를 하도 많이 해서 머리가 어지럽습니다. 한글 가이드도 깔아가지고 열심히 공부하고 그랬습니다.
됐어요?
그러면
응.
제가 만든, 전에 만든 피규어를 보여드리죠. 거의 다 부셔,
주제가 뭐야? 하나로 정해야지.
거의 다 부셔져서 안 될 텐데.